10월 12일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4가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콜 오브 듀티 시리즈 내에서 한 타이틀로 네 번째 작품이 나온 것은 모던 워페어 시리즈조차 이루지 못한 기록인데요. 이 블랙옵스 시리즈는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와 훌륭한 반전 요소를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작 묘사에 더 치중했던 기존의 콜 오브 듀티 시리즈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스토리텔링을 선보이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정작 블랙옵스4에선 싱글 캠페인이 없지만. 그렇다면 이런 긴장과 음모, 반전이 도사리고 있던 블랙옵스 시리즈 최고의 스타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바로 그 긴장과 음모, 반전 한복판에 있었던 사나이, 레즈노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바로 블랙옵스 시리즈의 마스코트 캐릭터, 빅토르 레즈노프입니다. 바로 앞에서 블랙옵스의 마스코트 캐릭터라고 한 게 무색하게도 사실 레즈노프가 처음 등장한 작품은 그 이전작인 월드 앳 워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에서도 유난히 참혹했던 태평양 전쟁과 독소 전쟁의 비극을 적나라하게 묘사한 명작이었죠. 월드 앳 워도 블랙옵스 시리즈에 포함시킬 수 있겠지만 암튼 레즈노프는 월드 앳 워에서 어떤 활약을 했을까? 바로 이걸 알아보기 위해 간단한 인물 소개를 하겠습니다. 빅토르 레즈노프, 1913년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월드 앳 워의 첫 등장 시기인 1942년의 스탈린그라드 전투 때는 29살의 청년이었습니다. 참고로 월드워2의 등장인물인 윌리엄 피어슨보다 더 어립니다. 그야말로 절대 노안의 소유자죠. 어쨌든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독일군이 스탈린그라드까지 들이닥칩니다. 마침 그 스탈린그라드에서는 레즈노프의 아버지가 음악가로 활동하고 있었는데요. 아버지는 침략자인 독일군에 맞서기 위해 러시아인들의 애국심을 일으키기 위한 곡들을 열정적으로 연주했습니다. 독일군은 이걸 그냥 두고 보지 않고 레즈노프의 아버지를 암살하죠. 그리고 그 외에도 러시아 땅에서 무수한 학살을 저지릅니다. 게임 내내 볼 수 있는 레즈노프의 복수심은 바로 이런 배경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게 복수심에 불탄 채 독일군의 지휘관 하인리히 에임즈를 사살하기 위해 저격수로서 스탈린그라드 전투에 참가하는데, 에임즈를 추격하던 중 당시 스탈린그라드의 소련군 측 지휘관인 드라고비치 장군이 약속한 지원군을 보내주지 않아 독일군의 파상공세에 휘말리게 됩니다. 한편 레즈노프와 가까운 곳에 이 게임의 플레이어블 캐릭터이자 주인공 디미트리라는 청년 병사가 있었습니다. 그 역시 레즈노프와 마찬가지로 독일군의 공세에 수많은 동료들을 잃고 분수대 안에서 죽은 척 숨죽이며 위기를 넘기고 있었죠. 그리고 독일군이 잠깐 물러났다 싶자 포복한 채 조심스레 이동하던 중에 역시 시신으로 위장하고 있던 레즈노프와 만나 역경을 함께 헤쳐나가게 되죠.
이후에는 디미트리와 함께 베를린까지 진격하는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의 성격이 아주 잘 드러나죠. 하늘에 사무친 원한을 토대로 나치 독일에 대한 무자비한 복수를 강조하는데 그 모습은 그야말로 열혈남아이자 복수기 그 자체입니다. 자신에게 맞서는 적들은 물론이요, 등을 돌리고 후퇴하는 적에게도, 항복 의사를 밝힌 적에게도 단 한치의 자비심도 보이지 않으며 모두 죽입니다. 이렇듯 레즈노프란 캐릭터의 성격을 상징하는 단어는 바로 복수입니다. 후속작인 블랙옵스에서도 레즈노프는 복수의 아이콘으로서 활약하게 되죠. 그리고 월드 앳 워에서는 또 다른 동료 캐릭터인 체르노프가 나오면서 레즈노프의 복수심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체르노프는 레즈노프와 대립하는 캐릭터로 레즈노프와 달리 무자비한 복수를 원하지 않습니다. 복수심 때문에 잔혹한 살상 행위를 벌이는 소련군의 모습에 회의감을 느끼기도 하죠. 이런 태도는 당연히 레즈노프와 갈등을 유발합니다. 마침 레즈노프가 체르노프의 상관이어서 체르노프를 갈구는 레즈노프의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들에게도 동정심을 보이는 체르노프의 모습은 한 가지 의문을 게이머들에게 던지기도 하죠. 일말의 자비 없이 피해 복수극을 벌이는 레즈노프의 행동이 과연 정의라고만 볼 수 있을까 하는. 심지어 레즈노프 자신조차도 자신의 행동이 마냥 옳은가를 돌아보는 듯한 모습이 아주 잠깐 나옵니다. 체르노프는 전장을 돌아다니면서 자신이 느낀 바를 일기에 적어둡니다. 이 일기엔 무자비한 전장에 대한 회의감이 적혀있으며 레즈노프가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주인공 디미트리의 행동에 대한 감상도 적혀있죠. 레즈노프는 이따위 일기는 아무도 안 읽는다며 체르노프를 갈궈댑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체르노프가 전사했을 때 가장 크게 절규한 것도 바로 레즈노프였으며 그의 일기를 회수하며 누군가는 읽겠지 하고 읊조린 것도 레즈노프입니다. 일기를 읽을 누군가도 아마 레즈노프 자신이겠죠. 자신의 복수심이 너무 강해 내내 다투었지만 레즈노프도 사실 체르노프를 이성적으론 이해했을지 모른다는 암시를 주는 장면입니다. 이 캐릭터가 게이머들에게 끼친 영향력은 따로 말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해놓고 그 영향력에 대해서 지금 자세히 얘기하겠지만요. 복수 그 자체를 상징하는 레즈노프의 피 끓는 듯한 모습과 동시에 약간의 입체적인 면모는 수많은 게이머들이 스토리에 더욱더 감정을 이입하며 플레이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레즈노프의 용맹한 모습에 끊임없이 주인공이자 플레이어의 분신인 디미트리를 격려하고 이끌어주는 모습에 게이머들은 자신도 모르게 함께 복수의 대열에 합류해 악독한 나치 독일을 무찌르는 듯한 감정을 마음속 깊게 전달받았죠. 이는 자연히 높은 인기로 이어졌고요. 이 인상 깊은 캐릭터성과 인기는 월드 앳 워를 플레이할 때에만 영향을 미친 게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강력한 영향력은 추측컨대 다음 작품인 블랙옵스에서 재등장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었을 거라 봅니다. 이런 멋진 캐릭터를 일회용으로만 쓰는 건 너무나 아까운 것이니까요.
Things will change, my friend. As heroes, we will return to Russia's embrace.
그렇게 월드 앳 워의 후속작인 블랙옵스에 레즈노프는 어떠한 모습으로 등장했을까요? 월드 앳 워에서 레즈노프가 의기양양해하며 외쳤듯 조국 러시아를 위해 활약한 전쟁 영웅으로서 등장했을까요? 충격적이게도 레즈노프는 소련의 노동교화 수용소인 보르쿠타의 굴라그에 갇혀 강제 노동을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아니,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 나치 독일과 싸운 레즈노프가 왜 이런 비참한 처지가 되었을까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이번엔 블랙옵스의 배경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블랙옵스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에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 진영의 제1세계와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 진영의 제2세계가 대립하던 시기인 냉전을 다룹니다. 미국과 소련은 세계의 주도권을 잡고자 무기 경쟁을 벌입니다. 먼저 소련은 나치 독일이 세계 각지에 숨긴 강력한 무기들을 찾아 나서죠. 마침 영국군의 폭격으로 북극해에 좌초된 나치 일당 중에서 숨긴 무기를 건네겠다며 항복 의사를 밝힌 슈타이너라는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이때 레즈노프도 디미트리와 함께 드라고비치 장군과 크라프첸코의 휘하에 배치되어 1945년 10월 말 북극으로 파견돼 숨은 무기를 찾게 되죠. 물론 영국군도 계속 나치를 추적 중이었습니다. 레즈노프는 드라고비치의 명령대로 슈타이너와 접선하여 생화학병기 노바6를 탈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드라고비치는 스탈린그라드에서의 일로 레즈노프와 껄끄러운 관계에 있어서 노바6의 성능도 시험하고 레즈노프도 제거할 겸 레즈노프와 디미트리를 상대로 생체 실험을 저지릅니다. 레즈노프는 노바6의 끔찍한 위력에 의해 형제 같던 전우, 생사고락을 함께하던 전우인 디미트리가 죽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곧 본인도 그렇게 죽기 직전. 추적 중인 영국군 코만도가 드라고비치 일당을 급습합니다. 드라고비치 일당은 도망치고 이 와중에 실험도 중단되어 레즈노프도 탈출합니다. 그리고 끔찍한 무기인 노바6를 누구도 갖지 못하게 폭파시키죠. 물론 코만도는 레즈노프까지 죽이려 해서 그 누구의 도움도 못 받고 자력으로 도망칩니다. 하지만 레즈노프는 이후 보르쿠타의 굴라그에 갇히게 됩니다. 이 과정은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드라고비치는 노바6의 샘플을 확보한 후 탈출했고 여기에 과학자인 슈타이너를 포섭하면서 소련은 노바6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시 소련 측 지도자인 스탈린으로선 미국에 대항할 이 좋은 무기를 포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실제로 레즈노프 역시 스탈린에겐 영웅 따윈 필요 없었다며 한탄하죠. 그래서 모든 비밀을 알고 있는 레즈노프를 굴라그에 가두고 드라고비치 일당의 만행과 노바6의 비밀을 적당히 은폐했을 거라 추측합니다. 아니면 드라고비치 일당이 스탈린에게도 노바6에 대해 알리지 않고 이미 소련에 돌아온 레즈노프를 탈영죄로 굴라그에 가뒀을 거라고도 추측해봅니다.
굴라그 안에서 레즈노프는 다시금 뼈에 사무친 복수심을 불태웁니다. 그 대상은 이제 나치가 아닙니다. 형제와도 같은 전우를 죽이고 자신을 몰락시킨 드라고비치, 크라프첸코, 슈타이너 일당입니다. 그리고 복수도 중요하지만 끔찍한 무기인 노바6를 그 악당들이 악용할 걸 생각하니 더더욱 탈출하여 그들을 처치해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하지만 과연 탈출이 가능할까 싶은데 이때 쿠바의 지도자 카스트로 암살에 실패하고 드라고비치에게 붙잡혀 굴라그로 끌려온 미군 특수부대원 알렉스 메이슨과 만납니다. 이를 계기로 블랙옵스에서 볼 수 있는 레즈노프의 복수극이 서서히 시작되는데 이와 관련해선 다음 편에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step one! Secure the keys! Now, we take Vorkuta!